아이고, 막 가려졌네. 안녕하세요, 금이입니다. 지금 저는 그 속초에 있는 바다 정원에 나와 있고요. 어, 블로그에서 예고한 대로 네이버 지식인 엑스퍼트 경품 이벤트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와! <laughs> 어, 마스크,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고요. 어, 저, 저 앞에는 속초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바다 정원. 바다 정원 피피엘은 아니지만 이 바다 정원은 바다가 보이는 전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추첨을 세팅해 보겠습니다. 현재, 어, 응모하신 분들이 제가 적어봤어요. 응모하신 분들이, 음, 루프텐 마스크 십만 원 상당의 루프텐 마스크가 열한 명, 신미, 아쿠아피쉬 신미미의 나또, 나또 아홉 분, 핑크 스캔들 아홉 분, 블루투스 이어폰 아홉 분, 그 제이디 아쿠아의 자석지우개 네 분, dental 마스크 두 분, 클렌징 한 분. 그러니까 클렌징은 당연히 당첨이 되신 거고요. 요 윗순으로 추첨을 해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dental 마스크는 경쟁률이 이 대 일이라서 둘 중에 한 분이 되실 거고요. 만약 앞쪽에서 추첨이 되신 분들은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추첨 기회가 없어지게 됩니다. 당첨이 이미 끝나신 분들은. 어, 먼저 이렇게 제가 아날로그로 준비해 보았고요. 아마 제가 빠짐없이 다 적긴 했을 겁니다. 적었고, 지금 먼저 클렌징. 클렌징은 몬스터 정선님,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당첨되셨고요. 나머지 분들은 이 주머니에 넣어서 제가 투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dental 마스크 두 분, 아마 요게 뚜비님이실 것 같은데, 뚜비님과 삑주님, 빵주님이실 것 같은데, 뚜비님과 삑주님 먼저 투표해 보겠습니다. 예, dental 마스크, 예, 두 분. dental 마스크 다섯 매였죠? 주머니 넣고, 우르르르르르, dental 마스크 하나, 둘, 셋 뽑았습니다. 짜잔. dental 마스크는 삑주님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물생활 자랑반의 빵주님이시죠? 네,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안에 있는 건 꺼내야 되니까 좀 꺼내 보겠습니다. 다 쓴 건 제 주머니에 넣고, 다음번 추첨은, 다음번 추첨은 자석지우개 네 명, 네 명이고요. 자석지우개 자석 지우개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자석 지우개는 역시 뚜비님, 주뚜이님, 김준영님, 정경님 이렇게 네 분이고요. 지금까지 몬스터 정선님, 빵주님 그렇게 두 분 당첨됐습니다. 지금 추첨하고 있는 거는, 어, 어항에서 쓸 수 있는 자석 지우개입니다. 자, 뽑겠습니다. 한 개 집었어요. 네. 주뚜이님 자석 지우개 축하드립니다. 자석 지우개 주뚜이님 축하드려요. 네, 뽑고요. 지금 앞에서 당첨되신 분들은 뒤에서는 당첨이 되지 않습니다. 자석 지우개까지 끝났어요. 여기 이제 좀 적어야겠네요. 어, 펜을, 펜을 두고 왔어요. 펜을 다른 곳에 두고 왔고, 네, 지금 자석 지우개까지 끝났고, 다음 블루투스 이어폰. 블루투스 이어폰을 꽤나 많은 분들이 응모해 주셨어요. 블루투스 이어폰은 그 한쪽 귀만 되는 겁니다. 귀 걸이형. 한쪽만 있는 거예요. 양쪽 다 있는 그런 블루투스 이어폰이 아니고요. 아, 지금 여기에 지금 물리고 있는데, 음, 조금 이따 가야겠어요. 네. 빨리 추첨 끝내고, 이어폰 아홉 분 빠르게 추첨해 보겠습니다. 이어폰 일단 안에 넣을게요. 그냥, 그냥 통째로. 넣고, 이어폰, 이어폰. 마음이 급, 급해지네요. 이어폰, 블루투스 이어폰 추첨하겠습니다. 예, 적을 시간도 없어요. 아홉 분 중에 한 분. 블루투스 이어폰 추첨합니다. 뽑았어요. 블루투스 이어폰은 짠! 블루투스 이어폰 잡지식의 대가님 축하드립니다. 잡지식의 대가님 블루투스 이어폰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핑크 스캔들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핑크 스캔들. 핑크 스캔들도 아홉 분.
핑크 스캔들 아홉 분. 둘, 넷, 여섯. 핑크 스캔들 아니, 또 있네. 스캔들 여섯 분이었나? 아, 아홉 분. 계속 울리고 있어요. 빨리 빨리 하자, 빨리. 핑크 스캔들 아홉 분 넣고 추첨하겠습니다. 핑크 스캔들 주머니에 넣었어요. 자, 추첨합니다. 핑크 스캔들 짜자자잔 한 개 뽑았습니다. 핑크 스캔들 캡틴 타노스님, 캡틴 타노스님 축하드립니다. 캡틴 타노스님. 다음은 낫또 가겠습니다. 낫또. 낫또. 이거 날아가 버렸네. 낫또. 낫또 역시 아홉 분. 아무것도 없죠? 네. 낫또 아홉 분 중에 한 분 집었습니다. 집었어요, 집었어요. 짜자잔. 토아님, 낫또 토아님 축하드립니다. 토아님. 마지막 루프템 마스크 가보겠습니다. 루프템 마스크는 열한 분이 응모해 주셨어요. 자, 마지막 루프템 마스크 가보겠습니다. 루프템 마스크 뽑았습니다. 한 분. 짜자잔. 잡지시기 대가님, 아까 당첨이 되신 분이기 때문에 다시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정경님. 정경님이 아까 당첨 안 되셨죠? 네, 정경님, 예, 축하드립니다. 예, 여기서 투표 마치고 저는 여전히 계속 울리고 있으니까 빨리 찾으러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음, 네이버 지식인 엑스퍼트 음, 승인 선정된 기념으로 이벤트 연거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환영합니다. 안녕.